한 주간 링크인 하셨나요? 먼저 한 주간의 링크 사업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위클리 이슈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에도 맞춤형 인재 역량 강화와 지역사회 혁신을 위해 선두에 서서 노력한 전국 각 지역 대학 링크 사업단들, 그 중에서도 먼저 대학 리빙랩 네트워크 소식부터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 17일에서 18일 양일간 제5회 대학 리빙랩 네트워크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대학 리빙랩 네트워크란 대학의 지역사회 혁신과 산학협력 증진을 위해 교류협력, 성과 공유, 인재 양성 등을 목적으로 설립된 사회혁신 플랫폼인데요. 공주대, 군산대, 동아대, 안동대, 영남대, 조선대, 한양대까지 7개 대학이 신규로 참여해 참가 대학 규모가 43개로 확대돼 진행된 이번 포럼. 지역과 상생하는 대학, 리빙랩으로 길을 찾다라는 주제로 재생에너지, 도시재생, 노인 돌봄과 커뮤니티 케어 세미나가 진행됐고 14개 대학의 우수 사례 발표를 통해 대학 간의 교류와 벤치마킹 시간도 가졌다고 하는데요. 특히 대학, 지자체, 시민이 함께 협력하는 리빙랩이야말로 지역 혁신을 위한 가장 적합한 방법이자 원동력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포럼을 주관한 계명대 링크플러스 김범준 사업단장은 링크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많은 대학에서 리빙랩을 통해 지역 사회와의 협업을 확대하고 지역 혁신을 위한 의미 있는 성과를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한편 한남대 링크플러스 사업단은 대전광역시 서구 관저동을 여러 색으로 물들였는데요. 2019년 대전 지역 문제 해결을 위한 NRF 지역혁신 아이디어 공모전 장려상을 받은 우리마을 Challengers 프로그램을 통해서 말이죠. 이 프로그램에는 관저 2 행정복지센터, 대전 서부경찰서 구봉지구대, 한남대 미술교육과 교수 및 재학생, 대전예술고 등 여러 단체가 힘을 보탰고요. 그리하여 노후화된 담장 때문에 낙후된 관저 2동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벽화 채색을 통해서 환경을 개선하고 위트 있는 조형물을 설치해서 다소 딱딱한 이미지였던 경찰관서의 이미지를 바꾼 건데요. 이러한 지역 공헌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지난 7월 대전 서부경찰서로부터 감사장까지 수여받은 한남대 링크플러스 사업단. 앞으로도 한남대 링크플러스 사업단의 노력으로 형형색색 물들어갈 대전광역시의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대경 강원권 소재 대학생들은 1인 미디어 시대에 발맞춰 홍보 영상 콘텐츠를 제작해 안동 로컬 제품을 소개했는데요.
지난 7월 26일부터 8월 20일까지 대경 강원권 지역문화 콘텐츠 개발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학생들은 창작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영상 콘텐츠 전문가에게 콘텐츠 발굴, 아이디어 발상법, 시나리오 구성, 콘티 제작, 편집 기술 등의 교육을 받았는데요.
이런저런 프로그램도 다뤄보고 여러 사람도 만나고 또 이제 다른 지역에서 그 지역에 관한 여러 가지 주제로 이제 영상 만드는 거를 재밌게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기회니까 꼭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경 강원권 화이팅!
저는 일단 학생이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페스티벌이라는 것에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생각보다 이제 다른 행사들을 다녀보면 생각보다 되게 그게 없거든요. 뭔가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잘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정말 진짜로 이제 연출 감독님이 뒤에서 뒷받침해 주시고 가르칠 수 있는 걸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끼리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것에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야별 전문가들은 팀별 영상 제작에 자문 및 품평을 하고 콘텐츠 기획과 구성, 리서치 분석 기술 등을 공유해 학생들의 개별 역량 강화는 물론 영상 퀄리티까지 높일 수 있었는데요. 로컬 제품 홍보, 미디어 관련 인재 육성, 타대학 학생과의 네트워크 확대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거둔 이번 페스티벌. 안동대 LINC+ 사업단은 앞으로도 지역사회를 위해 학생들을 위해 이러한 기회를 차차 늘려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LINC+ 사업단의 풍성한 프로그램 지원을 통해 성장한 학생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동서대 LINC+ 사업단의 융합 캡스톤 디자인을 수행한 학생들의 아이디어가 전 세계 광고제를 휩쓴 겁니다. 세계 3대 광고제로 알려진 클리오 어워드, 칸 국제광고제, 뉴욕 페스티벌. 국내 대학 최초로 전 세계 3대 광고제를 석권한 우리 학생들의 작품 한번 보실까요? 먼저 뉴욕 페스티벌 수상작 애니멀 가디언스입니다. 각국의 동물보호단체들은 매년 약 10,000마리의 부상당한 야생동물을 구조해 치료하고 방생하는데요. 이때 애니멀 가디언스 센서를 착용시키면 산에서 화재가 발생할 경우 센서가 이를 감지해 소방청에 화재 위치를 전달하게 됩니다. 최근 터키가 대규모 산불로 인해 큰 피해를 입은 만큼 꼭 필요한 아이디어네요. 다음으로는 닌텐도 스위치를 이용한 레고 게임 위고입니다. 닌텐도 스위치에 조이콘을 연결하면 가상의 장소와 키워드가 나타납니다. AI와 플레이어가 번갈아가며 무궁무진한 창의력으로 레고를 만들 수 있다는 건데요. 이 작품은 뉴욕 페스티벌과 칸 국제광고제, 무려 두 광고제에서 수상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동서대 LINC+ 사업단은 학생들의 아이디어가 구체화될 수 있도록 캡스톤 디자인 확산 프로그램으로 연계해 시제품 제작, 특허 출원 및 공모전을 지원했습니다. 앞으로도 LINC+ 사업단은 우리 학생들이 생각의 굴레에 갇히지 않고 계속해서 상상의 가지를 뻗어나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이상 위클리 이슈 시간이었습니다.